오늘은 세무공무원에게 포상금을 지급한다는 국세기본법 제팔십사 조의 삼 신설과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아이알에스 청문회를 비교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마치 데자뷰처럼 느껴지는 이 두 사건, 과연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이천이십오 년 시행 예정인 국세기본법 제팔십사 조의 삼 신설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법안은 세무공무원에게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국세청장은 국세의 부과, 징수, 송무의 특별한 공로가 인정되는 세무 공무원에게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는 현장 세무 공무원들의 적극적인 업무를 장려하고 조세 탈루 방지를 위한 과세자료 확보의 중요성이 강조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상금 지급 기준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다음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아이알에스 청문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당시 아이알에스는 국민들의 불만이 극에 달한 상황이었는데요. 납세자 권익이 국세청 권력에 의해 침해되고 있다는 여론까지 비등했죠. 결국 미 의회는 특별조사를 실시하고 청문회를 개최하여 아이알에스의 문제점을 파악하기에 이릅니다. 청문회 결과 납세자 권익 보호를 위한 옴부즈만의 권한이 대폭 강화되었고, 옴부즈만이 국세청장이나 기재부의 통제를 받지 않고 의회에 직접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납세자 권리장전을 채택하여 모든 납세자가 아이알에스에 대응하는 열 가지 기본 권리를 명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알에스 구조조정 및 개혁법이 제정되었고, 전국 납세자 옹호사무소 설치, 징수적법 절차, 청문회 도입 등 납세자 권리를 강화하는 중요한 내용들이 포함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국세기본법 제팔십사 조의 삼 신설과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알에스 청문회는 어떤 시사점을 던져줄까요? 국세기본법 제팔십사 조의 삼 신설은 세무 공무원의 적극적인 업무를 유도하고 포상을 통해 성과를 장려하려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알에스 청문회는 납세자 권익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과세 당국의 권한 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견제 장치의 필요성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세무행정 역시 납세자 권익보호를 강화하고 과세 당국에 대한 신뢰를 높이기 위한 독립적인 불복 절차 마련 등 다양한 방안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포상금 지급 기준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여 세무 공무원들의 적극적인 업무를 유도하는 동시에 납세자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균형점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